청계 17마리를 분양받아서 우리 산밭에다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옆에는 토끼장이고요. 토끼도 지금 11마리 정도 있는데 이웃집 개가 몇 번 습격을 해서 지금 또 겨울이고 해가지고 철통 방어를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우리 산밭에 토끼장과 닭장을 지어놓은 모습입니다. 밑에 집에 동네 개가 가끔은 여기를 넘보는 바람에 지금 철통 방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뒤에 우리 청암산, 겨울이라 지금 나무들이 전부 낙엽이 졌네요. 밤나무. 뒤에 재선충으로 인해 가지고 소나무를 다 제거하고 지금 시에서 편백나무를 심었는데 지금 4년쯤, 4, 5년 돼가나요? 하여간 많이 컸습니다. 비행기가 하늘을 날고 있네요. 올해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청계를 산 밑에 닭장에서 지금 키우려고 앞으로 부화기도 사서 부화까지도 한번 해보려고 지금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닭들이 야채도 잘 먹어요. 배추잎 또 부추를 잘게 썰어서 주면은 엄청 좋아합니다. 현재 병아리 상태에서 조금 중병아리 정도 된 걸 갖다가 한 20일 전에 친구로부터 그냥 받아가지고 조그만 데서 키우다가 지금 어느 정도 커서 지금은 추위에 견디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이곳으로 옮긴 지가 한 일주 정도 돼 가는 것 같습니다. 17마리 모두 건강하게 지금 공기가 좋아서 그런지 잔병치레 않고 잘 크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부화를 하고 또 새끼를 낳고 또 알을 청계니까 청계알 또 낳고 그럴 때 다시 한번 소개 겸 자랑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